하러 오신 중장년 선생님들께서 꼭 그런 말씀 하세요. 선생님 참 부러워요. 직업상담사는 참 좋겠어요. 좋은 환경과 이렇게 상담을 하고 또 상담을 하러 오신 분들이 없을 때는 또 자유시간도 가지시잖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선생님들께 아, 선생님 많이 부러우시죠. 저희가 또 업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선생님들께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과 달리 하는 일이 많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다른 행정 업무 상담 일지, 프로그램 관련해서 운영하고 구인기업 발굴 여러 가지 업무가 있잖아요. 그 채용 정보를 서치하다 보면 정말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라고 말씀을 드려요. 화장실 갈 시간도 없을 만큼 바쁘고 또 물을 마셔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을 하다 보면 물을 마실 시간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바쁘게 했는데 난 뭐 했지? 이런 생각을 또 할 때도 있어요. 그 안에 또 이력서 자기소개서 컨설팅이나 면접 코칭이 들어오면 또 그 업무들을 다 수행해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직업상담사이고 또 힘들다면서 이 직업을 왜 갖니? 라고 물을 수도 있잖아요. 직업적인 적성과 가치와 보람과 그런 부분들이 맞기 때문에 오래도록 직업상담 업무를 하면서도 싫증을 내지 않고 가는 겁니다. 결론은 직업상담사 업무가 겉으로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하는 업무가 굉장히 다양하고 업무량도 많기 때문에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다면 상담 하시는 거 강추입니다. 또 중장년 선생님들이 많이 부러워하시는 직업이고 유명 자격증이고 유망 직업이잖아요. 되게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황을 할 때 저한테 정말 귀한 음식을 대접해 주신 선배님들이 몇 분이 계세요. 제가 첫 월급을 타면 이분들한테만큼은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정말 보양식을 대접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대단하다, 노쌤. 그 나이에도 또 일할 곳이 있다라는 것이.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아, 저 직업상담사잖아요 <laughs> 라고 말을 했는데 직업상담사는 나이가 먹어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주변에 잡음, 소음이 생길 수 있어요. 지금 새도 지저귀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또 차 소리도 들리고 하는데 현장의 경험을 선생님들께 전파하고 싶어서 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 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